안녕하십니까. 성공학 개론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팔 일 코스피, 코스닥 모두 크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열한 시 현재 코스피는 일 점 육 퍼센트, 코스닥은 삼 점 오 퍼센트 무섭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매수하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운 시장인데 매수 포인트가 좋은 한미 반도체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차트를 살펴보면 지난해 유월 중순 최고점을 찍은 이후 올해 일월 최고점을 돌파했습니다. 최고점 돌파 이후 지금은 숨 고르기를 하고 있는데 일봉 차트를 살펴보겠습니다. 일봉 차트를 살펴보면 지난해 시월 초부터 시월 이십일경까지 상승을 했고 십이월 말일까지 주가는 조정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올해 들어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크게 상승했습니다. 일월 칠일 최고점을 찍고 주가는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캔들 모양을 보면 고가놀이 패턴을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주가는 볼린저 밴드 중간선에서 강하게 지지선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어제 삼 점 오 퍼센트 상승하면서 지지선에서 상승을 시작했습니다. 오늘 또 열한 시 넘었는데 삼 점 팔 퍼센트 상승하고 있습니다. 저는 어제 이 포인트에서 조금 샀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포인트에서 매수를 하시면 한 달에 십 퍼센트 정도는 수익을 보지 않을까 해서 소개해 드립니다. 그리고 주가가 너무 크게 올랐으니까 장기적으로 중기적으로 가기보다는 치고 빠지는 전략이 개인적으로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